이시한의 읽은 척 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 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고대 그리스 비극처럼 운명 앞에서 어쩔 수 없는 인간의 나약함이나 또 대의를 위한 장엄한 희생 같은 것을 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보고 나면요, 가장 슬퍼지는 작품이에요. 가장 현대적인 비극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미국의 연극을 대표하는 극작가 아서 밀러의 세일즈맨의 죽음입니다. 바로 이 책이요. 세일즈맨의 죽음은 연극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책은요, 셰익스피어의 작품들처럼 희곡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연극을 안 본 사람이라도 이 희곡을 통해 격렬한 감정이 전해오는 것은 다를 바 없을 겁니다. 주인공을 둘러싸고 계속 다툼과 대립이 반복되기 때문에 감정선이 날이 선 상태에서 계속 책이 진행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감정선에서 분노의 에너지가 느껴지진 않아요. 서글픔과 체념이 이 다툼에 드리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울적하게 느껴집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은 윌리 로먼이라는 63세의 세일즈맨입니다. 30살이 넘은 두 아들 비프와 해피가 있지만, 여러분 강아지 이름 아닙니다. 아들 이름인데 비프와 해피예요. 이 아들들은 이른바 실패한 인생들입니다. 비프는 외지로 떠도는데요. 스스로 고백하기를 시간당 1달러를 받는 게 최고라고 하고요. 해피는 시원찮은 일을 하며 번 돈을 여성들과 노는데 탕진해버리는 논팽이일 뿐이에요. 윌리는 장남인 비프와 사이가 좋지 않은데요. 그 근본적인 이유는 자신이 비프의 성공을 막아섰다는 생각에서예요. 비프는 고등학교 때 미식축구 선수로요, 여러 대학들에서 서로 모셔가려고 경쟁을 할 정도였는데 수학 과목에서 낙제를 해서 졸업 자체가 문제가 되거든요. 그 문제를 상의하려고 비프가 윌리를 찾아 보스턴의 호텔로 갔다가 윌리가 바람피는 장면을 목격하게 돼요. 충격을 받죠. 그것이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는지 아닌지는 명확하게 나와 있는 건 아닌데요. 결국 비프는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요. 그 후로 무기력한 인생이 되어서 여기저기를 떠도는 삼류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일에 대한 죄책감이 윌리에게는 늘 있는 겁니다. 이렇게만 보면 윌리가 지고지순한 아버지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사실은 허풍도 심하고 허세도 있는 캐릭터입니다. 친구가 일자리를 주는데도 자신은 문제없다면서 거절하면서도 또 그 친구한테 돈을 빌리곤 해요. 어릴 때 비프의 도벽이나 일탈을 성공이라는 포장으로 덮어버리면서 넘어가곤 했습니다. 자신 앞에 놓여진 어려운 상황들을 현실 도피를 한다든가 과장을 해서 넘어가기도 하죠. 새로운 상황에 대해서 적응을 못하고 항상 과거로 회귀하는 캐릭터예요. 그의 희망은 자기 자신이라기보다는 아들인 비프의 성공이에요.
사실 이 연극은 24시간 동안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비프가 모처럼 집에 돌아오자 윌리는 조금 들떠가지고요, 비프에게 전에 비프가 모시고 일하던 사장에 가서 돈을 빌려 사업을 차리라 라고 권해요. 물론 싸우면서 권하죠. 그리고 자신은요, 자신의 직장에 가서 세일즈가 힘드니까 내근직을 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다가 해고당해요. 하지만 비프가 찾아간 사장은요, 전에 일하던 비프를 기억도 못합니다. 비프는 현실을 직시하라고 하지만 윌리는 여전히 아들이 대단한 사람이고요, 사업자금만 좀 있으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그런데 윌리도 해고된 상태잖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죠. 그래서 생명보험금으로 아들 비프의 사업자금을 마련해 주기 위해 늘 고장나 말썽 부리던 자신의 차를 타고 자살을 합니다. 그의 장례식에는요, 평소 알던 사람들이 거의 오지 않습니다. 물론 이 자살은요, 단순히 보험금을 노린 것이라기보다는 평생 일해온 직장에서 쓸모없는 취급을 받으며 해고당하는 등 윌리의 자존심과 자부심을 무너뜨리는 그동안의 사건들이 이렇게 중첩되며 일어난 결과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이 작품을 보면요, 산업시대에서 소모품으로 쓰이던 우리의 아버지들, 이 땅의 가장들이 생각날 수밖에 없습니다. 젊은 시절 열심히 일하지만 나이 들어서 직장에서 외면받고요, 그렇게 열심히 일하던 이유인 자식들에게도 외면받는 슬픈 현실이 이 가장들이 맞닥뜨린 미래였었습니다. 늘 바쁜 아버지였기 때문에 자식들과 대화하면서 서로를 이해할 시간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아버지는요, 또 자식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권위를 내세우면서 자식들에게 강요하고요. 그런 권위에 반항해서 가족이 해체되기까지에 이르는 모습들은 그다지 낯선 장면들이 아닙니다. 우리로 치면 이런 모습인 셈인데요. 아버지는 맨날 세일즈하면서 늦게 들어와요. 술 먹고 들어와서 자는 애 깨워가지고 야, 공부 열심히 해! 너 서울대 가라고 내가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 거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들은 그걸 굉장히 좀 강요, 압박이라고 느끼는데요. 사실 아들이 필요하고 원하는 게 뭔지는 잘 모르죠. 대화를 해본 적이 별로 없으니까요. 그러면서 또 친척들 앞에서는 아들 공부 잘한다고 큰 소리 뻥뻥 치기도 하는데 막상 아들은 대학 진학을 포기해버립니다. 실망감에 아버지와 아들은 크게 다투고 가족관계는 소원해지죠. 이렇게 극단적인 사례는 아니어도요, 이런 갈등들이 우리 사회에 종종 있었잖아요. 물론 이런 공감이 우리에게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서양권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끌어서 이 연극은요, 1949년에 초연된 이래로 지금까지 공연되는 고전이 되어 있습니다. 윌리가 최고의 황금기로 여기던 시기가 1928년입니다.
인센티브로만 주당 170달러를 받았고요. 갓 뽑아낸 자신의 자동차가 있었으며 아들은 고등학교에서 미식축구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었거든요. 그의 인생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 시기는 많은 미국인들 인생의 황금기이기도 했죠. 1928년이라는 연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다음 해인 1929년에 대공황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1928년은요, 경제의 거품이 부풀 대로 부푼 그런 해입니다. 하지만 이 시기가 화려했던 만큼 이후 찾아오는 대공황 시기는요, 더더욱 혹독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죠. 그런 면에서 코로나 이후로 혹독할 것으로 예고되는 경제 사정들을 눈앞에 둔 우리 입장에서 더욱 눈이 가는 작품이 바로 이 세일즈맨의 죽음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성공적에 서지 못한 사람들이 어떻게 소모되고 사라져가고 그리고 그들의 가정이 해체되는가를 적나라하게 보여준 작품이에요. 그런 면에서 아무리 불황이 찾아오더라도요, 이 땅에 윌리들이 많이 양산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책에 나오는 대사 중에 윌리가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사는 거보다 죽는 게 더 가치 있는 인생이 되었다라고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어느 누구라도 사는 거보다 죽는 게 더 가치 있는 인생은 없다네 라고요. 이 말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윌리의 죽음은 평생 소모품으로 쓰이다가 해고가 되었다라는 사실보다는 아들과의 비정상적인 관계에서 오는 가족관계 파탄이 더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달리 보면요, 혹독한 경제 한파를 이겨낼 수 있는 것은 가족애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불황이 오더라도 이 불황으로 인해 가족이 해체되는 것이 아니라 가족으로 인해 불황의 어려움을 잘 넘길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읽은 척 책방은 아서 밀러의 희곡 세일즈맨의 죽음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가족 같은 우리 시한책방 구독자님들의 애정을 잘 보여주는 증표라고 할 수 있죠. 오늘도 변함없이 가족애를 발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